안녕하세요. 책 읽는 헤어디자이너 해밀입니다. 매년 일월 일일에 하는 일 중 가장 선순위에 들어가는 책 읽기 독서 결심. 얼마나 유지하고 계신가요? 혼자 하면 얼마 못하지만 같이 하면 오래오래 재미나게 할 수 있는 독서 모임. 성급한 속독이나 한쪽으로 치우치는 편독을 지양하도록 도움 주는 독서 모임. 우리 같이 해보실까요? 평생 공부 속에 평생 독서. 거기서 평생의 책 친구를 찾고 싶으신 분은 한번 걸음해 주세요. 머뭇거리는 손끝을 보여주기만 하셔도 제가 십 년 전 처음 한 발 내디딜 때의 그 막연함을 잘 기억해서 비기너 독서 초심자분들을 정성스레 맞이해 드리겠습니다. 한 달에 두세 번 정기적으로 하는 독서 모임 외에 독서를 테마로 하는 아주 부담 없는 모임도 있거든요. 보던 책 들고만 와도 꽤나 뿌듯한 마음으로 귀가할 수 있는 묵독 모임이나 낭독 모임. 서점에 가서 보고 싶은 책들을 맘껏 골라보는, 그리고 추천도 해주는 서점 모임. 책에서 토론했던 책 속 명소나 전시회, 공연들을 직접 찾아가 보는 문화 모임. 또 지금은 코로나 시대이기 때문에 비대면으로 인사 나누는 줌 온라인 모임까지 아주 아주 다양하게 진행하고 있답니다. 망설이지 마시고 어서들 오세요. 모임 안내는요. 이 유튜브를 보신 분도 아래 댓글로 연결되어 있는 인스타그램에서 따로 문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조만간 뵐게요. 매년 책을 꾸준히 읽어야지, 읽어야 하는데 결심만 하신 분들. 혼자 하면 얼마 못 가지만 같이 하면 지치지 않고 오래오래 재미나게 할 수 있답니다. 저도 처음에는 그랬거든요. 아무 부담 없이 책 한 권만 들고 오세요.